오늘 오후부터
노이즈가 계속 있었어요.
그게
노이즈가
나 나가면
아침
몸이 많이 오늘 올려서 바람만 너무 좋다.
거기서 근데 이거 있잖아. 안 되면 이제 아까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분명히 우리가 안 맞지.
아빠, 아빠 이거 피아노 한번 쳐줄 수 있어? 그냥 연속되게 그냥 한 번만 그 소리 안 나?
너 줄이 많이
네.
시스템 안 껐지? 어, 켜져 있네. 아, 하나, 둘, 셋. 어, 좀 큰 것 같아요. 큰 것 같아요. 아, 하나, 둘, 셋. 아, 이- 아, 지금 이거 이건 괜찮지 않아요? 어, 피아노 안 써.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. 아, 요렇게 하시죠. 요렇게 말씀하시는데. 아, 좀 좀 더 키워요? 좀만 더 키워주라. 아, 하나, 둘, 셋. 아, 아, 하나, 둘, 셋. 이 정도. 이 정도. 예.